<laughs>
아, 까비.
이제 일어나야 되니까 틀어.
제가 다 준비했는데.
틀어줘, 틀어줘. 어이.
아, <laughs> 재밌을 수 있었는데.
자, 아직? 안 잤네. <laughs> 아, 나 이제 성표 선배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해.
일어나세요.
그 짧은 시간에 문 다 열어놨는데도 자.
피곤하대, 가나.
아니, 몇 시간을 자놓고 피곤하대.
아니, 아까 그렇게 저한테 만나서, 아니, 해장하자고 할 때 언제 뭐 그렇게 자요?
왜 성표 선배 다 잔대.